예, 9월 22일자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및 조치 상황에 대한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복지여성건강국장입니다. 9월 22일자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및 조치 사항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확진자 현황입니다. 입퇴원 현황입니다. 어제 저녁에 1명, 오늘 2명 등 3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울산대 병원에 16명이 입원 치료 중에 있고 전원자 1명도 울산대 병원에서 치료 중입니다. 국내외 감염 현황입니다. 지역 요인 106명, 해외 요인 39명입니다. 전체 145명이 되겠습니다. 월별로는 9월에 현재까지 50명으로 34.5%이고 연령대별로는 60대 이상이 40명으로 27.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남구가 57명으로 39.3%입니다. 다음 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확진자 입원 현황입니다. 전원자 1명을 포함해서 17명이 입원하여 치료 중에 있습니다. 134번, 135번, 140번, 141번, 145번 등 5명이 중증 위중으로 분류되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확진된 145번이 산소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빠른 케어를 빌겠습니다. 나머지 12명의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다음은 3페이지입니다. 해외 입국자 임시생활시설 입퇴소 현황입니다. 교육 수도원에 전체 250명이 입소했으나 35명이 현재 입소 중에 있고 215명은 퇴소를 했습니다. 확진자 퇴원 현황입니다. 오늘은 4명이 퇴원을 했습니다. 121번은 9월 8일 입원했다가 어제 오후에 퇴원을 했고, 102번은 9월 2일, 126번은 9월 9일, 129번은 9월 10일 입원했으나 오늘 완치되어서 퇴원을 했습니다. 다음은 4페이지입니다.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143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여성분이고 57세입니다. 중구에 거주하고 가족으로는 아들 2명이 있으나 1명은 타 지역 거주로 접촉이 없었습니다. 건강 상태는 현재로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를 보시면 9월 16일, 9월 17일 부산 연제구 소재 사무실 등에서 포항 70번 확진자의 접촉자입니다. 부산 연제구 보건소에서 접촉자로 통보가 왔습니다. 9월 21일 중구보건소로 가서 검사를 받았고 어제 21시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동 동선을 보시면은 9월 19일 북구 소재 주유소에 들렸고 자택으로 이동했고 경주 소재 지인집에 제품을 배달했고 15시 30분에 중구 소재 사무실로 와서 다시 제품을 들고 동구 소재 지인집에 제품을 전달하고 21시에 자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9월 20일은 자택에 있었습니다. 9월 21일은 중구보건소에 가서 검사를 받고 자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조치사항으로 자택 및 이동 동선에 따라 방역을 완료했고 가족 1명, 사무실 손님 2명, 제품이 전달된 경주 1명, 울산 동구 1명 등 5명에 대해서 검사 중에 있습니다. 추가 접촉자 및 이동 동선에 대해서 조사 중입니다. 조사가 이루어지는 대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5페이지입니다. 울산 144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여성분이고 59세입니다. 남구에 거주하고 가족사항으로 울산 145번 확진자인 남편과 아들, 딸이 있는데 딸은 타 지역에 거주해서 접촉이 없었습니다. 9월 10일 인후통 등 최초 증상이 있었고 지금은 건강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를 보시면은 8월 27일 부산 연제구 소재 사무실 등에서 9월 3일 확정 판정이 된 부산 312번 확진자와 접촉했고 9월 21일 남구보건소로 가서 검사를 받았고 오늘 새벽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동 동선을 보시면은 9월 11일 남구 소재 의원에 갔고 약국도 들렀습니다. 들렀고 또 다른 남구 소재 의원에 들른 후 귀가를 했습니다. 9월 12일부터 9월 15일까지의 이동 동선에 대해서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9월 16일 남구 소재 의원 약국에 들러서 귀가했고 9월 17일 일정은 조사 중에 있습니다. 9월 18일 남구 소재 의원 약국에 들렀다가 귀가했고 9월 19일 일정에 대해서도 조사 중입니다. 조사 중인 부분은 본인이 아직 기억이 확실치가 않습니다. 9월 20일은 남편의 진료를 위해서 동구 소재 병원에 들러서 귀가했고 9월 21일은 남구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고 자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조치사항으로 자택 및 이동 동선에 대해서 방역을 했고 추가 접촉자 이동 동선에 대해서 역학조사 중에 있습니다. 6페이지입니다. 울산 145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남성분이고 65세이며 남구에 거주하고 울산 144번 확진자의 남편이 되겠습니다. 9월 15일 발열, 기침 등 최초 증상이 있었고 현재 산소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기저질환이 있었습니다. 발생 경위로는 9월 울산 144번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9월 21일 부인과 함께 남구 보건소에 가서 검사를 받았고 오늘 아침 7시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동 동선으로는 9월 13일 수변공원으로 산책을 나갔다가 귀가했고 9월 14일은 자택에 있었습니다. 9월 15일은 남구 소재 의원 약국을 들었다가 도보로 귀가했고 9월 16일은 자택에 있었습니다. 9월 17일은 남구 소재 의원 약국에 들른 후 도보로 귀가했고 9월 18일, 9월 19일 일정은 조사 중에 있습니다. 9월 20일 부인과 함께 동구 소재 의원에 들렀고 부인의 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9월 21일 남구 보건소에서 부인과 함께 검사를 받고 부인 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조치사항으로 자택 및 이동 동선 등에 대해서는 방역을 했고 추가 접촉자 이동 동선에 대해서 부인과 함께 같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7페이지입니다. 확진자 관련 추가 진행 사항이 되겠습니다. 동아대학교 부산 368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우리시 검사 대상은 총 85명입니다. 울산에서 검사를 받은 사람은 52명이고 부산에서 검사를 받은 사람이 33명입니다. 85명 중 접촉자로 분류된 사람은 27명이고 이분들은 음성으로 나왔지만도 집에서 자가격리 중에 있습니다. 이 중 울산에서 검사를 받은 52명 중에 15명은 접촉자로 분류되었고 이분들은 울산에서 자가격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최초 확진자 2명 중 부산 365번 확진자는 주소는 울산이나 부산에서 검사를 받았고 9월 3일 이후 계속해서 부산에서 거주해 오고 있어 부산 확진자로 분류되어 관리되고 있습니다. 다음 8페이지입니다. 고위험시설 등 점검 사항입니다. 의료기관 및 약국 1110개소 중 546개소를 점검했고 위반 사항은 없었습니다. 유흥주점 등 관리입니다. 점검 대상 8,929개소 중 2,326개소를 점검했고 위반 사항은 없었습니다. 다음 9페이지입니다. 다용 이용시설 등 관리입니다. 4,132개소 중 7,509개소를 점검했고 종교시설 방역수칙 미준수 6건에 대해서는 행정계도를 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입니다. 10페이지입니다. 코로나19 관련 심리지원 사항입니다. 전화 등으로 8,878건을 상담했고 자가격리자 상담이 8,455건으로 제일 많습니다. 심리지원이 필요한 사람은 국가트라우마센터, 시구군 정신건강복지센터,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 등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11페이지입니다.
코로나19 1일 상황 보고입니다. 국외 발생 현황입니다. 184개국 등에 3천만 명 이상이 확진되었고 전일 대비 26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누적 사망자는 95만 명이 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코로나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미국, 브라질, 인도 등에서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내 발생 현황입니다. 9월 22일 기준 서울 21명, 경기 20명, 경북 4명 등 61명이 추가로 발생해서 전체 23,106명입니다. 모처럼 전국적으로 두 자리 숫자로 내려왔고 국내 요인은 51명이고 해외 요인은 10명입니다. 사망자는 오늘 3명이 보고되어 전체 388명입니다. 우리시 발생 현황입니다. 653명이 자가격리 중에 있고 9,403명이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다음은 12페이지입니다. 전국 발생 추이입니다. 전국적으로 대폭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우리 시의 2주간 검사 및 확진자 현황입니다. 9월 21일부터 9월 8일까지 2주간 5,211명을 검사했고 이 기간 중에 23명이 확진되어 확진 비율은 0.44%입니다. KTX 울산역 선별진료소 운영입니다. 9월 21일 현재 전체 1,168명을 검사했고 1,161명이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13페이지입니다. 해외 입국자 특별관리 조치 사항입니다. 지금까지 7,231명이 입국을 했고 검사 현황을 보시면은 이 중 양성이 26명 그래도이고 음성은 7,166명입니다. 현재 검사 중인 분이 33명이고 검사 예정이 21명입니다. 입국 예정자 사전 신고를 한 사람은 오늘 2명입니다. 중국에서 오시는 분 1명, 터키에서 오시는 분 1명입니다. 14페이지 되겠습니다. 부산 연제구 오피스텔 관련 발생 현황 도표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5페이지입니다. 추석 명절 3대 역점 방역대책 추진입니다. 맞춤형 특별 방역, 빈틈없는 방역체계, 차질 없는 의료서비스 추진 등입니다. 시하고 5개 구군 보건소 등 비상근무 체계를 유지하고 해외 입국자 임시생활시설도 정상 운영합니다. 울산역 선별진료소는 연휴 기간에도 정상 운영하고 울산대병원, 감염병 전담병원, 응급실 등도 정상 운영합니다. 시민 불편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18페이지입니다.
식약처의 고속도로 휴게소 추석 방역 관리 방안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가 되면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8월 15일 광화문 집회 이후 또 여름 휴가, 방학 등 이동이 빈번했고 사람 간의 접촉이 많았습니다. 우리 시의 8월 9월 확진자가 86명으로 전체 확진자 60%를 넘었습니다. 과학적으로 검증은 되지 않았지만 완치 후에도 후유증에 괴로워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또한 감염원을 알 수 없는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에는 왕래가 많고 접촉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코로나는 내 가까이 있고 언제든지 나의 방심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번 추석 연휴는 나를 보호하고 나의 가족을 보호하고 나의 부모님을 보호하고 가족 친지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고향 방문 등 이동을 자제해 주시고 부모님과의 만남, 가족 친지와의 만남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문 판매 설명회, 부동산 매매 설명회 등 다중이 모이는 오피스텔 등의 참석 방문은 자제되어야 합니다. 발열, 기침 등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병원이나 약국을 먼저 가시지 말고 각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코로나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확진된 144번과 145번의 경우 좀 더 일찍 보건소로 가서 진료를 받았더라면 좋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브리핑 내용에 대한 질의가 계신 기자분께서는 손을 들고 순차적으로 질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장님 수고 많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144번에 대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8월 27일 연제구 소재 부동산 아닙니까? 그때 접촉한 사람이 125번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부산 312번하고 접촉한 125번인데 여기 144번도 8월 27일 날 이 312번과 접촉을 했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최소한 다른 어떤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125번이 확진이 된 9월 9일입니다. 그러면 그때쯤은 이 144번이 이미 신고를 했거나 또는 다른 진술 경로를 통해서 밝혀졌을 텐데 어째서 검사일이 9월 21일이 됐고요. 이동 동선도 보면은 11일부터 18일까지 병원을 세 군데 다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서 지금까지 이 144번은 숨겨져 있었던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직 저기 GPS가 오늘 다 나갔기 때문에 한 2, 3일 정도 더 걸리긴 하지만 이동 경로는 그때 더 확실히 나타나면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은 지금 부산 모집책이 2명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은 7명을 태우고 간 거 맞고요. 125번을 포함해서 129, 130번 포함해서 가신 게 맞고 또한 모집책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모집책이 이분 144번을 태우고 같이 갔다고 하는데 서로 그 7명이랑 이 144번이랑은 잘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분들도 이분을 알지 못하고 이분들도 그 7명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상태로 설명만 듣고 오신 상태로 저희는 아직까지 알고 있습니다.
네, 거기 조사관님, 거기 연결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서로 두 파트가 있어서 모른다 하더라도 그 125번이 확진된 9월 9일 날 말이죠. 그때쯤에 우리가 시에서 우리 그 기자회견 할 때 부산에서 그때쯤에는 울산에 다녀간, 부산 다녀간 울산 사람들 명단이 통보됐었거든요.
그 명단 안에는
그렇다면 이때 이 사람들 빠져 있었던 겁니까?
네네, 빠져 있었습니다. 명단에는 없어갖고 예예.
빠졌습니까? 그래 부산에서 통보를 안 한 겁니까?
부산에서 온 명단에서는 없었습니다.
없었습니까?
예예.
그러니까 명단은 없었는데 부산에서 확인을 못한 것인지 보내지 않은 것인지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받은 거는 그 명단에는 없었는데 지금 이 한 분이 나타나서 저희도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명단에 부산에서 주신 명단에는 이분은 없는 걸로.
없던 거죠. 없었습니까?
예예.
네.
네, 다른 질의사항 계십니까?
예, TV조선 이민재 기자입니다. 그 144번 관련해서 또 마저 여쭤볼 건데요. 이게 8월 27일에 부산 오피스텔 방문했는데 이제 검사를 안 한 것에 대해서 뭐 진술을 어떻게 하셨는지 일단 설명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 지금 저희가 여태까지 역학조사 한 거로 봐서는 144번도 지금 몸이 안 좋아서 한 3군데 정도 병원 들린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거는 그 열나서 한 게 아니라 다른 쪽 그 뼈 관련된 과를 다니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남편분이 조금 안 좋으셔갖고 이 남편분에 의해서 그 응급실 들렸다가 그 다음에 남구보건소 와서 검사를 어저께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증상은 저기 9월 10일부터 있었는데 왜 검사를 안 했는지는 저희도 이제 조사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 부산 오피스텔 관련해서 행정명령이 나오지 않아서 이 144번 같은 경우에는 처벌이 불가능하다고 들었는데 이게 사실인지 궁금하고요.
저는 행정명령은 잘 모르는데. 예.
그렇고요.
예.
그러면은 그 이 144번이 이제 검사를 받은 게 굉장히 늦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처벌이 뭐 감염병 예방법상 가능한지.
그래서 저희들은 역학조사님께서 말씀을 했지만도 혹시 125번이 확진될 때 혹시 이분도 서로 자기들은 지금 뭐 몰랐다고 하지만 혹시나 알 수 있지 않았겠느냐, 이런 추정을 해봅니다. 원래 그 설명에 가면은 다 이렇게 해서 어디서 왔다, 어디서 왔다 하면 대충 어느 정도 그 어떤 서로 간에 어떤 통성명은 하고 또 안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이분에 대해서는 수사를 한번 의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다른 질의하실 기자분 계십니까? 예, 뉴시스.
뉴시스 박수지입니다. 혹시 부산 368번 확진자가 언제 울산을 방문했고 얼마나 머물렀는지 확인 가능할까요?
부산에 몇 분이었어요?
368번 동아대 확진자 있잖아요.
아, 동아대.
동아대 학생이긴 하지만, 예, 울산 주민등록상만 이제 울산이고 여기에 울산에 거주한 적은 없습니다. 부산에 계속 계신 상태입니다.
예, 울산.
울산매일 주성미 기자인데요. 일단 144번 다시 여쭤보면 그 승합차를 타고 가든 어떤 차를 모집책이랑 차를 타고 갔다는 건데 부산에 갈 때 동승자는 몇 명 정도 있었는지 혹시 진술을 하는가요?
그것도 이제 저희가 추정해 본 결과 이제 그 부산 340번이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모집책이었고 그 사람이랑 같이 타고 간 사람이 이제 저희 포함해서 7명이라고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오늘 나오신 분은 다른 모집책은 타지 않았고 이분만 이렇게 같이 간 걸로 지금 추가 조사되었습니다.
모집책 없이 혼자 별도의 차를 이용해서 갔다는 건가요?
혼자 같은 차,
같은 차를 이용했는데
같은 승합차. 예.
그러니까 조사관님, 지금 방금 저 옆에 기자가 질문했듯이 144번이 타고 갔던 차 안에는 몇 명이 있었나요?
이 사람 포함해서 8명이죠.
8명입니까?
예, 예.
그 8명의 그 125번이랑 맨 처음에 말씀하셨던 7명을 포함해서 144번 플러스가 된 숫자인 거네요.
네네.
그 승합차 한 대에 다 같이 타고 갔는데 서로 누군지 몰랐기 때문에 조사 대상, 그러니까 난 줄 몰랐다. 그러니까 내가 거기 대상이 되는 줄 몰랐다라는 건가요?
서로도, 예, 예, 예. 지금 진술로만 그렇게 알고 있어서 GPS가 정확하게 나오면 더 추가적인 얘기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
이어서 그 143번 관련해 가지고요. 포항의 70번 확진자와 접촉한 걸로 되어 있는데 포항의 70번 확진자가 9월 18일에 확진 판정을 받았잖아요.
네네.
그 접촉 사실을 통보가 안 온 건지 이분이 자가격리 상태가 아니었네요.
저희가 접촉자로 그 9월 이분이 식사를 같이 9월 16일에 하셨거든요.
16일 날 같이 했고, 영천의 어떤 한 모임 장소에서 같이 있으셨기 때문에 접촉자로 해서 저희가 검사는 하시게 된 겁니다.
자가격리 통보가 언제쯤 이루어졌는지.
예.
왜냐하면 이분이 19일에도 동선이 있어가지고 여쭤보는 건데.
자가격리 검사를, 그러니까 한 저기 접촉자로 분류돼서 검사는 저희가 어저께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18일에 확진 판정을 받으면 같이 이제 통보를 해서 이분은 자가격리 상태여야 되는 건데 계속 움직이셨단 말이에요.
부산 연제구에서 보건소에서 검사 통보 받은 거는 19일 날 토요일 날 오후 유선으로 받았고 20일 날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21일 날 저희 중구 선별진료소 가서 검사를 하시게 된 겁니다.
그러면 문자 유선으로 연락을 취하신 시각은 언제인지 알 수 있습니까?
예. 오후라고만 되었지 시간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근데 이분이 그럼 통보를 전화상으로 통보를 받고도 움직이셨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건가요?
오후 접촉자로 그렇게 따지면 예, 오후에 움직인 걸로 보이네요.
그 고의성이나 이렇게 일부러 움직이셨다거나 자가격리 위반한 사실이 확인되면 이것도 조치를 취하시겠네요.
예. 무증상이기 때문에 검체 채취 이틀 전부터 저희가 접촉자를 잡거든요. 그래서 이 포항 접촉자는 됐어도 무증상이기 때문에 특별한 그렇게 귀책 사유는 없어 보입니다.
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기 울산 143번 부산 연제구 건강용품 설명회에서 감염이 됐다고 하셨는데 이 사례가 부산 연제구 오피스텔 사례처럼 이렇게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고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들 연제구 이분 관련 143번 관련해 가지고 이제 포항 70번의 접촉자인데 전체 지금 서울에 1명, 부산 5명, 충북 2명, 예, 총 13명이 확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분이 포항 70번 확진자 접촉자이기 때문에 요번에 동선에 대해서 저희들 한번 또 추가적으로 또 이렇게 확진이 될 수 있을지 저희들 이분 사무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집중적으로 거기에 지금 2명의 손님 2명만 저희들 접촉자가 나와 있는데 계속해서 저희들 이분에 대한 이동 동선이라든지 추가 접촉자를 좀 더 저희들 면밀하게 지금 파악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파악 중에 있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질문을 드리면, 그러니까 울산 143번이 접촉한 것도 중요하지만 포항 68번이나 70번이 다른 울산 사람들과 어떻게 접촉했을 거냐에 대한 그런 부분은 조사가 가능한지 그게 궁금합니다.
60,
저희가 저희 143번이죠. 그 연관된 사람이 70번이기 때문에 70번의 보고서만 지금 받은 상태라 그분 위주로 지금 보고 있는데 그분에 연관돼서 지금 68번, 69번도 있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받아서 더 이제 검토할 예정입니다.
예, 다른 질의하실 기자분 계십니까? 예, 질의가 없으시면 금일 브리핑은 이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